비교했더니 이런 게 공통점이고 이런 게 차이점이야. 뭘 가지고 비교할 거야? 각각의 거래 형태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비교를 할 거 아니에요. 소유권, 거래수, 그죠? 그 다음에 뭐 물품의 이동, 수출, 실적, 특정 거래 형태 인정 여부 등등, 그죠? 그래서 거기에서 공통점, 물품의 이동이야. 그 다음에 뭐 수출 실적으로 인정돼, 영세율 적용돼 하는 거야. 차이점, 거래수가 뭐 하나야, 두 개야, 소유권이 각각 이전돼, 안 돼. 뭐 수출 실적 인정 금액이 이렇게 차이가 나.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건 앞에 특징에 다 나와 있던 바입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라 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비교하지 고민할 필요 없이 이거를 특징할 수 있는 그 특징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면 그게 바로 비교 포인트가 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가공무역, 간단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플랜트 수출 별표 치시고, 이게 뭐 무역 실무든 대외무역법이든 나올 듯 나올 듯 나오지 않는 뭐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2번은 무역 실무 시간에 좀 정확하게 정리를 하시고요. 플랜트 수출에 대한 어떤 개념과 특징에 대해서는 무역거래 형태에서는 정리를 하시고, 우리는 이제 추가적으로 대외무역법상 규정, 그래서 대외무역법은 이미 공부를 하셨지만 대외무역법에도 플랜트 수출 관련된 규정이 있죠. 그 규정은 크게 세 가지라 그랬습니다. 첫 번째, 대외무역법에서 인정하고 있는 플랜트 수출에 대한 범위가 무엇이냐, 어디까지 플랜트 수출로 볼 것이냐 이거죠. 그래서 FOB 50만 불 이상의 열거된 형태의 뭐 단순 설비의 수출을 플랜트 수출로 보겠다. 또 하나는 그거죠. 일괄 수주 방식에 의한 수출, 종합 엔지니어링. 그래서 요거를 플랜트 수출로 보고, 이런 플랜트 수출을 하려면 대외무역법상 승인을 받아야 된다. 요 얘기예요. 그 승인은 이렇게 승인을 받았다라고 하면은 대외무역법 규정에 나와 있는 11조에 의한 수출입 승인을 받은 것으로 보겠다라고 하는 가름제도도 있었고, 그리고 이러한 플랜트 수출은 국내 산업에 기여하는 바가 크기 때문에 이를 촉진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촉진 방안에 대해서 대외무역법의 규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서든 나올 수 있는 문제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외국환 거래법에도 우리가 좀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있었다. 그게 이제 외국환 거래법 제16조가 지급 등의 방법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급 등의 방법 중에 기간 초과 지급 기억나시죠? 그래서 기간 초과 지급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 BOK 신고사항 이나 다만 규정이 있어요. 다만 해가지고 선박, 비행기, 종합설비 수출은 제외한다.
기간 초과 지급 등을 해도 상관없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플랜트 수출의 특성상 거래 규모가 크기 때문에 선수금 명목으로 사전에 대금을 지급할 개연성이 매우 높다 이거예요. 그죠? 사전에. 그 사전에 대금을 선지급했다 하더라도 또는 선수금을 수령했다 하더라도 그거는 이러한 플랜트 수출에서는 일반적인 방법이란 얘기죠. 지급 등의 방법. 그래서 별도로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된다. 즉 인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외국환거래법을 결합시킬 수가 있겠고, 5번 이것도 별표 하나 치겠습니다. 5번 이제 무역 실무에서는 이제 플랜트 수출이라고 하는 무역 형태하고 결제 방식을 결합해 가지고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플랜트 수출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또는 특징을 설명하고 여기에서 위험이 존재할 수가 있겠죠. 이런 위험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결제 방식을 취해야 될 것이냐, 또는 어떻게 당사자가 조치를 취해야 될 것이냐 라고 했을 때 보증신용장을 결합을 해서 이제 보증신용장을 활용해서 결제가 이루어지면 좀 더 위험을 극복 또는 회피할 수 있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게 뭐 무역에 대한 뭐 기본적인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무역의 형태에 대해서는 많은 시간을 할애해 가지고 공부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렇다고 넘기란 소리는 아닙니다. 넘기란 소리는 아니고요. 틈틈이 설명 위주로 좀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나눠드린 유인물 중에, 그러니까 무역 거래 형태 중에 나눠드린 유인물 중에 무역 거래 확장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파트 1.